자, 보고 계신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 GV 칠십 우유니 화이트라고 하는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색상이고요. 그리고 휠은 십구 인치 휠, 요것 또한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휠입니다. 자, 실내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이 적용이 돼서 이런 데가, 어, ambient mood lamp가 아닌 이렇게 스틸 소재 헤어라인에 스틸이 적용이 되고 있고, 이 부분은 인조가죽, 이 부분도 인조가죽 스티치 적용되고 ambient mood lamp, 그리고 어, 이게 천연가죽 시트가 들어가고 piping이 적용이 됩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은 사실상 많이 선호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조금 얹혀서 투를 하게 되면은 색상 범위도 넓어지고 여기가 투톤으로 선택할 수가 있고, 이 부분도 가죽이 적용이 되고 스티치가 적용이 됩니다. 얘는 지금 원이어가지고 이렇게 플라스틱이긴 해요. 약간 이런 소재. 자, 상단 부분에도 인조가죽으로 스티치, 이 부분도 인조가죽, 그리고 이 부분도 어, 메탈 소재, 헤어라인에 메탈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리얼 알루미늄이에요. 그렇게 해서 뒤에서 보면 해당 색상은 블랙인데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습니다.